최근 알트코인 대장이라는 이더리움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의 가치는 2021년 이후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리는 솔라나는 지난 1년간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거래량 점유율이 2%에서 21%로 늘어나며 이더리움의 시장 점유율을 잠식했는데요. 이에 따라 이더리움과 관련 코인에 투자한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잘나가는 솔라나를 보면서 힘들어하거나 이미 손절을 하고 고통을 감내하셨을 겁니다. 특히 이더리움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올해 1월 출시된 비트코인 현물 ETF와 달리 시장에서는 5월 23일 마감일을 앞둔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해서는 SEC가 거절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 작년 10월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선에서 최근에 지지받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MACD 지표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반전되어 바닥이 나왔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더리움 가격이 바닥을 쳤다는 가능성을 높여주는 것은 시장인 이미 5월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것을 다들 알고 있으며 그동안의 가격 하락으로 이미 다 선반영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5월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낮은 가능성으로 정말 승인된다면 엄청난 급등세를 보일 것이고 거절된다고 하더라도 이미 가격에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불확실성 해소로 오히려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거절된다고 하더라도 다음에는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시간 문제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되어도 ETF 출시가 가능하다는 의지를 밝혔는데, 따라서 일주일도 안 남은 이더리움 현물 ETF의 승인 마감일을 앞두고 ETF 승인 거절 실망감이 선 반영되어 있는 지금이 바로 이더리움과 관련 코인들을 매집해야 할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더리움 관련 코인 중에서 주목해야 할 코인으로는 이더리움의 레이어 2 아비트럼이 있는데요. 이 아비트럼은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 규모에서 이더리움 mainnet을 추월하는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3월 이후에 아비트럼은 토큰 언락으로 매물이 쏟아지면서 그동안 이더리움보다 훨씬 과매도 되었고 가격이 굉장히 저평가된 상태인데요. 아비트럼의 가격은 과매도 되었으나 펀더멘탈은 더욱 탄탄해지고 있는데 아비트럼 네트워크 사용자 수는 최근 대세코인인 솔라나까지 추월할 정도입니다. 게다가 아비트럼은 미국 개미들의 성지인 로빈후드 거래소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 이더리움 가격이 반등하기 시작하면서 로빈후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빠르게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더리움과 함께 펀더멘탈이 성장하면서도 가격이 저평가된 아비트럼을 미리 매집해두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았지만 하락 추세선과 만나 삼각수렴을 이루면서 변동성이 극대화될 수 있는데요. 이에 따라 상황이 바뀌면 빠르게 실시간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더리움과 아비트럼의 디테일한 진입 타점, 대응 전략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그리고 실시간으로 항상 질 좋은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릴 겁니다. 이더리움 ETF 승인 마감일 전에 안전하게 이더리움, 아비트럼 매집해서 큰 수익 만들어 보실 분들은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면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 방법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로 숫자 1 전송해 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주말 이벤트로 무료정보 공유방 빠르게 입장하시는 선착순 20명, 딱 20명까지는 리플 20개씩 airdrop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